이- 이렇게 이렇게 할 때 주영이 얼굴이야.
응.
어,
예준아 이렇게 해라 이렇게. 아, 해보자.
인상 써봐 예준이 한번 이렇게.
어. 엥? 잘하잖아 예준이 이렇게. 어.
어!
와, 근데 깜짝이야.
맞다.
깜짝이다.
아, 지금 나한테 강아지 같아.
기분이 좋은데 뭔가 모르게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
뭔가 기분이 좋아 지금.
너무
저거까지 해주고
잘 자가지고.
음.
잘 자고 잘 먹고 지금 계속 먹고 있네.
진짜 푹 자고 왔잖아.
오, 김주영.
오. 아, 이제 가서 보겠네, 오빠.
그러니까 오빠 난리 날걸?
가면은 알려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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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예준이가 어떻게 반응했는지.
그러게.
아빠 보고.
그러니까 얘 근데 전화할 때는 계속 막 숨었거든.
아, 그래? 약간 배시시 웃을 것 같아. 근데 약간, 이런.
음, 음. 부끄럽게.
응.
찍어놔.
그거를?
어.
음.
예상을 하고 있다가.